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유종원 목사님의 설교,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 네. 그 칠월 십삼일 동래제일교회 주일 예배 설교 말씀이죠.
맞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본문으로 하셨더라고요.
네. 요즘같이 좀 어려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진짜 희망이 뭘까? 이걸 탐구하는 내용이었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요한계시록 하면 음, 좀 무섭다, 어렵다 이런 생각 먼저 하시잖아요.
그렇죠. 심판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근데 이 설교는 그런 선입견에 좀 도전하면서 오히려 그 안에서 위로와 소망을 찾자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의 핵심 메시지가 뭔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
우선 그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부터 풀자 이렇게 시작하시던데요.
네, 이게 무슨 심판, 공포 이런 책이라기보다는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다. 이걸 먼저 강조하셨죠.
어려운 책이라는 생각은 좀 내려놓고 성령님 도움받으면서 읽어보자 이런 권면도 있었고요.
네, 그 비유가 재밌었어요. 당신 아버님이 되게 엄하셨는데 그 안에 사랑이 있었다는.
아, 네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어떤 징계나 좀 어려운 말씀 속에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사랑이 있다. 이걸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 자체보다는 그 이전에 하나님이 당신 백성을 어떻게 보호하고 사랑하시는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그렇죠. 시각을 좀 바꿔보자는 요구였어요.
음, 그래도 여전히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워낙 이미지가 강렬하니까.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아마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말이 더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인간적인 이해를 넘어서야 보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설교가 그 초대교회 상황으로 넘어가잖아요.
네, 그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오직 예수님만이 주님, 퀴리오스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와, 목숨까지 걸어야 했던.
정말 절박했죠. 그런 성도들에게 소망이라는 게 뭘 의미했을까요?
글쎄요.
설교에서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 재림 약속이었다고 말해요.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 마라나타 신앙.
네. 근데 그 기다림이 자꾸 길어지니까 사람들이 지치고 또 낙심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 주어진 거라는 거죠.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위로와 격려였던 거예요.
그 시대의 절박함하고 음, 오늘날 우리가 겪는 뭐 경제 위기나 전쟁, 기후 변화 또 개인적인 문제들, 이런 불안감하고 연결이 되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죠. 설교자는 시대는 달라도 본질은 같다고 보는 것 같아요. 궁극적인 안정을 갈망하는 마음. 그래서 초대교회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당신이 겪는 그 불안 속에서 진짜 소망을 어디서 찾을 거냐 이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세상적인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단기 주식 투자 같은 거, 아니면 그냥 물질, 돈. 여기서는 참된 소망이나 행복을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
네, 그 삼십억 자산가 친구 얘기도 나왔죠?
맞아요. 그 친구가 백억 가진 사람 보면서 여전히 행복하지 않다고 말했다는 거. 그 일화가 뭘 보여주냐면 돈은 오히려 근심을 더할 뿐일 수도 있다는 현실이죠.
아, 일리가 있네요. 단순히 돈이 행복을 보장 못한다 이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가지려는 마음 자체가 불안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지적 같아요.
그쵸? 그럼 대안이 뭐냐? 설교는 아주 강력하게 선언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께 있다.
다른 모든 것에서는 눈을 돌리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진짜 기쁨, 안식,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게 핵심 메시지였어요.
이걸 뒷받침하는 구절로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여기에 주목하죠.
아, 반드시 속히?
네, 여기서 반드시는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는다, 꼭 이루신다는 약속이고요. 속히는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신지체 없이 신속하게 이루실 거란 약속으로 해석해요.
와, 반드시 속히라는 말이 그 핍박받던 성도들에게는 진짜 큰 힘이 됐겠네요.
그럼요. 이게 그냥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고 곧 올 현실이구나. 이런 확신을 줬을 테니까요.
설교에서 하박국서 인용도 하셨잖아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네, 맞아요. 고난 속에서도 기뻐했던 하박국 선지자의 신앙하고 연결시키는 거죠. 그 약속이 확실하니까 아무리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기뻐할 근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바탕으로 설교는 당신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네, 당신은 지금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거죠.
혹시 세상 것들에 마음 뺏기고 있진 않은지, 아니면 정말 예수님께 소망 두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고 있는지 좀 스스로 돌아보라고 강력하게 촉구하는 거죠.
결국 신앙 고백이 그냥 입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선택으로 이어져야 한다. 이런 도전이네요.
네, 그래서 오직 예수님 한 번만으로 소망 삼고 살겠다. 다시 한번 다짐하고 기도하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유종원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아, 요한계시록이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
네, 그렇죠. 특히 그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거라는 약속의 무게가 새롭게 다가왔어요.
맞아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각자 어려움이 많은데 진짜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좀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이 설교의 핵심을 조금 더 넓게 보면 결국 변하는 세상 것들이 아니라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의 닻을 내려야 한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다. 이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서 가장 불안하고 어려운 그 순간에 반드시 속히 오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로 굳게 믿는다면 바로 오늘의 당신의 선택과 태도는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잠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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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오 주님, 내 주님, 내 생명 다하도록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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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